자, 요거 가겠습니다. 만약에 요걸 먹게 된다. 그 요렇게 가는 것도 있지만 요렇게 먼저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딱 쫄 땡기면 이 폰은 죽어요. 자, 기마 대 기마입니다. 음, 한번 해보죠. 오 단 상태로. 자, 요거 가겠습니다. 만약에 요걸 먹게 된다. 그 요렇게 가는 것도 있지만 요렇게 먼저 가야 돼요. 가면은 요렇게 맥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딱 쫄 땡기면 이 폰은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이 마가 죽기 때문에 이 마가 죽어서 당장 요걸 피하려고 하지만 이 지금 또 포가 딱 걸린단 말이죠. 요, 요런 아주 어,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함부로 이걸 공짜라고 생각해서 먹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당하게 된다는 거죠. 상대방이 이제 드디어 근심이 깊어집니다. 보면 그냥 상이 딱 먹고, 그죠? 땡기면 이, 이 죽, 죽었잖아 이게. 아, 쿠키 꺾이니? 어서오세요. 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죠? 이러면 이 포가 요거 먹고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 포가 이 병 두 마리 먹고 희생한 게 얼마나 이게 큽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 포가 나중에 요거 갖다가 이렇게 뭐 다리 하나만 있어서 장군만 치면 이 차가 또 죽을 수가 있거든요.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뭐 면상을 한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요 눈앞에 있는 요 지금 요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포를 희생했다는 점 매우 아픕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먹고 차가 빠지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빠져서 뭐 먹게 되면 장군 쳐서 뭐 이 끼운다는 수, 뭐 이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근데 그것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요렇게 왔다는 건데 장군 치면 사실 이 먹고 이 돌아왔을 때 장군 치고 막는다, 군을 뺀다, 차가 누른다.
가서 마가 나온다. 이럴 수도 있고. 아, 좀 길게 보고 갈게요. 일단 유리하니까. 유리하니까. 양포를 이렇게 던져주고 가는 게 좋은 건지 옳은 선택인지 이것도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온다. 나간다. 에이, 모르겠습니다. 이득 하나 봤, 많이 봤으니까. 지금 포와 말을 먹었고 상대방은 양병을 먹은 상태인데 끼우겠죠? 끼울 거예요. 자, 끼웠을 때 상대방이 이제 죽습니다. 이 차가. 차가 이제 죽습니다. 지키면 먹는다. 하나 이득을 봤으니까. 자, 이 이제 차가 이제 갈 데가 이제 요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자, 네? 여기 갔다가 이 차가 갈 데가 마가 요 갔다가 요 똥구멍에 탁 가면은 왠지 왠지 모르게 왠지 모르게 차가 죽을 것 같단 말이지. 요, 아, 지금 요거네. 요거 오면은 딱 차를 딱 마가 딱 띄어서 양거리를 해야지. 상이 걸려있다. 가면은 먹으면 간다. 이 마가 뛰어가지고 이 차가 양거리가 되는데, 그죠? 먹으면 이 먹고 가면 이렇게 포가 따라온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안 온 건가? 먹어 이제 자살골이죠. 이제 그 유명한 자살골 했고, 자 이제 요거 요거 야, 이거 마가 여기 가고 싶다. 왠지 모르게 붙이는 게 정석인 것 같은데, 붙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붙입시다. 아, 차가 올라갈, 아, 안되지. 먹지. 허이. 이 차도 좀 뭔가 간당간당하네. <laughs> 뭔가 간당간당해.
없다. 자, 이렇게 간 이유는 여기 있으니까 차를 빨리 풀어서 뭔가 이 이동을, 이동 반경을 좀 제약시켜 줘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간다고? 와, 이 포가 오는 게 되게 싫은갑다. 그죠? 일단은 상이 요거 가서 지금 차를 딱 요 갖다 대서 딱 대를 하면은 어찌 되나? 무조건 백 퍼센트 돼야죠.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 돼야 합니까? 그렇게, 야, 그렇게 가면 할 말이 없는데 외롭네요. 장군이 안 되는데 상을 먹을 수가 없는데 여기 이제 빠진다고. 그럼 여기 붙나? 지금 포가 이제 양포 걸기 지금 심란합니다. 지금 여기 심란해요. 장순아를, 장순아를 한번 치고 싶다. 장순아를 한번 부르고, 자, 이 먹었을 때 막아 먹겠다 이 얘기네. 그쵸? 아, 이 가면 안 되네. 먹으면 그리고 경마 빠지면 차되나. 야, 이거 피곤하게 될 것 같은데. 얘가 이 포가 이런데 지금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을 봤을 때. 이거 가면 어떡하지? 먹나? 네, 너무 차이가 나서 상대방도 지금 뭔가 옴싹달싹 하기가 힘든 상황이죠. 대하고 끝내버릴까 그냥? <laughs> 그게 나 마음 편한 것 같은데. 좋은 자리 차지했고, 그러니까 이게 뭐 좋은 자리 차지도 했고 해서, 자, 먹으면 이제 장국이다 이 얘기네. 먹으면 어찌 되지? 이러가나? 여기 가겠네. 들어가면 별거 없는가 얘가? 이것도 죽고 이제 먹고, 아, 이것도 먹, 먹지를 못하는데. 상이 여기 여기 갔다가 때리고 싶. 포가 와서 왔다가 가면 외통이네요. 왔다 가면, 자, 요거 하고 저거 못 두는 거. <laughs> 얘가 돌아가게 해주라. 지금 포가 여기 왔다가 또 여기 오는 수도 있고, 뭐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나도 선택하기 너무 힘드네. 아, 이거 참. 먹어요. 그냥 먹어요. 그냥 먹읍시다. 차 와서 붙어서 그냥 마무리. 이거 시간 너무 끌면은, 아, 이게 안 되네. 막아 죽네. 가... 때릴라나? 때린다. 아, 이 뚜기 너무 많아서 미치겠네. 너무 차이 난다. 이 세 마리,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일단 빨리 마무리하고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도저히 이거는 상대방에게 이거는 미안할 뿐입니다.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아. 야, 이거 뭐 또 <laughs> 아, 이제 뭘 어떻게 줘야 돼? 또 이거 너무 차이 난다. 여기 이렇게 가야 돼. 요 위로 가야 돼. 위로, 위로. 밑으로 가는 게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가면 여기 딱 <laughs> 그거네.
십 초 남았습니다.
그치. 먹는 수가 최고지. 이제 포 돌아옵시다. 포가 돌아오자요. 어이. 차를 올려서 여기 또 데려가야 되는구나. 창이 들어오면은 장군.
주포를 걸 그랬네. 주포 이렇게 가면 외통은 아니고 그건 안 돼요. 이 차를 빨리 마무리해야 되겠다. 여기가 장군의 차를 죽여야 되겠어. 고생했습니다. 자, 이번 대국의 주요 장면 간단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자, 기마 대 기마인데요. 자, 여기서 이 포가 이 병을 먹은 게 아주 크나큰 실수죠. 이제 포를 걸었을 때 그 자리에다가 포가 넘어가면은 이 마가 죽으니까 포가 이 병을 먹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 마까지 먹고 나니까 이제 기물 차이가 갑자기 급격하게 차이 나서 지금 요 차가 이게 내려와서 공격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 기마가 떠가지고 또 양거리가 되는 상황이 되어서 차이가 많이 났던 대국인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도 이 포만 여기 왔다가 이 장군 치면 외통이라 그걸 좀 했으면 될 텐데 한 마리 가지고는 도저히 힘을 받을 수가 없죠, 장군.